우리는 보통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라는 투자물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익숙한 거와 다르게 여러분이 아파트에 대해서 능숙하진 않아요. 익숙함에 속아서 물건을 가볍게 보고 넘어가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 집 사도 될까요? 아무도 확신을 주지 않는 그 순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매수 두려움을 이겨내는 진짜 방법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자 순수보입니다. 내가 평생 살지도 모르는 집, 그런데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전세금만 빼면 살 수 있겠네 정도로 생각하고 집을 사버리고는 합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후회하죠. 그런 후회를 할까봐 또는 두려워서 아파트를 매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후회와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매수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놓는 것입니다. 오늘은 매수 절차를 그대로 반영한 아파트 매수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최소한 수천만 원은 아끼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체크리스트로 최대 가용 자금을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모은 돈, 그리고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돈, 이것을 파악을 하세요. 주택담보대출을 포함해서 신용대출까지, 내가 가용한 대출까지 또 파악하시면 좋습니다. 모은 돈 그리고 가용대출을 더한 게 바로 최대 가용 자금인데요. 이걸 알아야 내가 살 수 있는 최대 가격의 아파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매수는 대출을 일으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월급에서 얼마나 저축을 하는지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무리하지 않는 선의 대출을 유지하고 자산을 끝까지 보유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물건이 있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입지, 즉 상급지에 같은 가격대에 같은 평형대에 물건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개수는 최소 다섯 개 정도 물건을 알아보시는 게 좋고요. 네, 결국엔 임장을 하라는 말이죠. 어, 나는 직장이 서쪽이라서 뭐 딱 이 지역만 보고 있는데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겠죠. 네, 그 생각은 잠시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네, 물건과 사랑에 빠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파트를 딱 하나만 정해 놓으시면은 가격을 비싸게 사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나는 이게 아니어도 더 좋은 거 알아 라는 마인드가 필요해요. 내가 알고 있는 좋은 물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 부동산을 돌아보셔야 하는 게 맞고요. 부동산은 결국 발품을 많이 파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많은 물건을 알아야 더 많이 깎이는 물건을 고를 여유가 생기는 거겠죠. 네. 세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최종적으로 협상을 하기 전에, 매도자한테 깎아달라고 하기 전에 내가 이 물건을 갖게 되면은, 보유하게 되면 오 년 후, 뭐 십 년 후, 십오 년 후에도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만족할까? 라고 스스로 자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제 에이포 용지에 써보시길 바랍니다. 어쩔 수 없이 매수 후에는 내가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가격이 변동될 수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때 또 특히 가격이 떨어졌을 때 멘탈을 잡아주는 건 매수할 때 나의 초심과 이성적인 나의 기준입니다. 주변에서 가격이 떨어져서 통곡하고 매도하고 할 때 자산을 지키는 건 오로지 나의 마인드입니다. 그 마인드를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는 게 이번 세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로 물건 확인입니다. 위의 체크리스트들 다 수행하셨다면 물건을 면밀하게 확인을 하셔야겠죠. 우리는 보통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라는 투자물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익숙한 거와 다르게 여러분이 아파트에 대해서 능숙하진 않아요. 익숙함에 속아서 물건을 가볍게 보고 넘어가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물건 확인은 가장 먼저 누수 확인을 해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누수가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집수리 품목이기 때문인데요. 윗집, 아랫집 모두 방문해서 누수 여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에 갑구, 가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는지 보셔야 합니다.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 등등 이런 단어들이 들어있다면 그 물건은 그냥 패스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네고를 더 많이 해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첫 매수이시거나 초보자라면 정상적인 물건을 고르시는 게 신상에 이롭습니다. 등기부 등본 갑구 다음에 을구에 과도한 근저당, 즉 대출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집값만큼 과도한 대출이 있거나 은행이 아닌 업체들, 뭐 대부업체들이 써 있다면은 거르시는 게 좋아요. 네, 위에 체크리스트를 모두 확인하셨다면은 이제 가계약금을 넣으셔도 됩니다. 돈을 송금하기 전에 매도자의 신분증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죠. 이름과 주민번호를 계약서, 등기부등본, 신분증, 그리고 입금 계좌의 예금주까지 모두 같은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부 이십사 어플을 이용해서 주민등록증 진위 확인 서비스를 이용해서 신분증 위변조가 되어 있는지까지 확인하셨다면 끝입니다. 네, 이거 대충 하시면 부동산 사기 당하시고 뉴스에 나오시는 거예요. 실제로 저도 매수할 때 법인 매도자랑 계약한 경험이 있는데요. 법인 매도자가 법인이 여러 개라서 대상 물건이랑 다른 법인의 계좌 정보를 줘서 송금 사고가 일어날 뻔 했었어요. 그때 첫 매수였거든요. 근데 이 체크리스트를 이용해서 부동산에서 앉아서 두 번, 세 번 체크하면서 이제 계약을 진행하다 보니까 송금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부동산 매수는 전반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 없어요. 하지만 아주 작은 절차에서 복잡한 일로 크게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체크리스트를 운영하신다면 베테랑 투자자 같은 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최소한의 실수를 잡아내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네, 집을 사는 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에요. 삶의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결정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개 체크리스트 적어도 한 번은 스스로 정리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 혼자 정하기 어렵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코칭으로 도와드릴게요.